네, 안녕하세요. 일백입니다. 포르쉐 박스터 GTS 이 점 오 차량과 함께한 지가 어느덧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이 차를 이천십팔 년도 시월에 출고했으니까 삼 년, 삼 년 육 개월 정도 지났네요. 이 주행거리는 이제 만 천팔백 킬로미터, 이제 만 이천 킬로미터 다 돼가는 것 같은데, 제가 이 차를 삼 년, 사 년 정도 운전을 하면서 느꼈던 점, 실오너로서 뭐 제가 전문 카 리뷰어도 아니고 그냥 일반인의 시선으로 어땠는지를 좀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박스터 하면은 다들 생각하시는 게 합리적인 스포츠카, 접근하기 쉬운 스포츠카, 그리고 데일리 카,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이제 소유를 사 년 동안 했었을 때는 저는 이 박스터가 데일리 카로는 차는 좀 편해야 되거든요. 그렇다고 이 차가 막 엄청 불편하다 그런 말은 아니지만, 이제 스포츠카라는 범주, 뭐 페라리나 뭐 람보르기니 우라칸, 뭐 아벤타도 이런 차들하고 비교하면은 당연히 편하겠지만, 글쎄요, 이제 스포츠카라는 것 자체가 편하려고 타는 차는 아니고 즐기려고 속도감도 내고 그리고 오픈도 되고 그리고 약간의 과시 뭐 그런 것 때문에 이 차가 인기가 지금도 굉장히 많죠. 사실 근데 포르쉐에서 배신을 했어요. 어떤 배신을 했냐면, 지티에스가 나오면은 그 라인업의 마지막 버전이어야 하는데 한 일, 이 년 전에 또 지티에스 사 점 영을 했죠. 자연흡기 버전으로. 그래서 포르쉐 라인업 중에서는 거의 최초로 지티에스가 두 가지 버전이 된 거예요. 제가 이 점 오 지티에스 차량 출고할 때는 가장 마지막 버전이다라는 좀 자부심이 있었는데, 좀 약간 포르쉐가 배신 아닌 배신을 해서 좀 그 부분 살짝 아쉽더라고요. 솔직히 이 점 오 지티에스 탈래, 사 점 영 차량 탈래 하면은 다 사 점 영을 선택을 할 거예요. 물론 그 사 점 영 차량이 비슷한 옵션으로 출고를 했을 때 출고가가 한 천만 원 정도는 더 비싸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사 점 영 자연흡기 차량이다 보니까 연비적인 부분에서도 이 이 점 오 지티에스 차량보다도 훨씬 더 떨어지고요. 그리고 운동 성능도 사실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냥 뭐 터보차저라서 뭐 약간의 터보렉이 있다, 자연흡기 감성 뭐 이런 거 차이 빼고는 거의 동일하거든요. 스펙도. 굳이 합리적인 거 따지면 사실 이 점 오 지티에스가 더 합리적이기도 하죠. 가격도 싸니까 성능은 거의 똑같고. 뭐 어쨌든 제가 이 차를 타면서 느꼈던 거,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데일리 카로 편하게 타기에는 글쎄요, 좋은 차라고 말을 하기는 저는 조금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박스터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세컨 카로 타야 되지 않나. 그냥 국산차 중형차 한 대 있더라도 데일리 카는 따로 있고 박스터는 fun car로 즐기셔야 되는 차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 박스터를 타다가 지금 제가 이제 우루스랑 벤츠 S클래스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 차를 타다가 우루스로 바꿔서 타면 우루스가 그렇게 편해요. 리무진같이 편해요, 차가.
우루스도 그렇게 막 엄청 편한 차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런 걸 생각해보면 절대로 이거는 데일리 카로 물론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저는 비추천을 해요. 이거 한 대로 만약에 다 운영을 하시겠다라는 분이 있다고 하면 저는 비추천하겠습니다. 그리고 boxter 차량의 운동 성능이 물론 다른 이런 슈퍼카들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지는 건 맞아요. 하지만 뭐 구일이라고 비교해도 그렇게 엄청나게 큰 차이도 없을 뿐더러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제가 출고한 차는 일억 삼천이지만 이 일억 삼천만 원을 주고 살 수 있는 스포츠카 중에서는 이 정도 성능에 게다가 오픈까지 되는 그런 차를 찾아보기가 지금도 여전히 힘들다. 그래서 모든 거를 갖춘 스포츠카다라는 부분에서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부분 이제 boxter 차량을 출고를 했거나 혹은 출고를 고려하시는 분들의 마음은 저는 비슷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오픈도 되고 자세도 나오고 그런 이유일 것 같은데, 근데 요새는 뭐랄까 이제 박스터도 상대적으로는 좀 흔해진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뭐 시선을 받는다던가 그런 부분은 제가 이거 이천십팔 년도에 출고할 당시에는 그래도 좀 쳐다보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운전하다 보면 느껴질 정도였는데 예, 지금은 거의 아예 없다고 봐도 돼요. 여자들은 아예 안 쳐다보고요. 남자들도 정말 이런 어린 학생이나 뭐 차에 정말 관심이 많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면 거의 시선은 받을 수 없다. 그러므로 하차감은 크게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차감 때문에 박스터를 산다라는 생각은 저는 그렇게 동의가 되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제 기준입니다. 제가 아까 운동 성능 잠깐 얘기하다가 넘어갔는데요. 이 차량의 운동 성능만으로도 저는 충분하다고 보거든요. 공도는 말할 것도 없고 진짜 웬만한 이런 고속도로라든가 운동 성능으로서는 저는 거의 만점을 주고 싶어요. 제가 이제 서킷도 한번 갔다 온 적이 있는데 그 카레이서 분들이 말하기는 오히려 구일일보다 박스터가 훨씬 더 재밌다라고 말을 해요. 왜냐하면 박스터는 midship 엔진이잖아요. 엔진이 차 중간에 있기 때문에 밸런스적으로 이론적으로 더 완벽하단 말이에요. 엔진이 뒤에 있는 이런 후륜 차량들보다도 밸런스적으로도 좀 더 완벽하기 때문에 코너링이 그만큼 더 안정적이고 이 차하고 이 운전자가 갖추고 있는 일체감, 이 일체감이 더 좋다. 내 등 바로 뒤에 엔진이 있으니까 악셀을 밟으면 뒤에서 엔진 소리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 엔진하고 하나 된 느낌? 그런 부분에서도 박스터가 훨씬 더 일체감이 좋기 때문에 저는 정말 말 그대로 완벽한 차라고 봐요. 그런 부분에서는. 그리고 이제 노멀 박스터랑 박스터 지티에스를 두고 봤을 때는 뭐 옵션 어떻게 넣냐에 따라 틀리지만 대략 한 삼천에서 한 사천, 오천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이렇게 두 차종을 봤을 때 웬만해서 옵션 넣는 거 다 넣는다고 했을 때 삼천? 예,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웬만하면 무조건 지티에스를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여기 실내 옵션들도 보면 아시겠지만 카본이라든가 이런 가죽 옵션들, 겉에 뭐 지티에스 패키지 이런 그런 자세가 나오는 옵션들이 노멀 차량에 그런 옵션들을 놓으면은 오히려 가격이 더 비싸요. 그리고 성능은 지티에스가 조금 더 좋죠. 뭐 엄청 큰 차이는 아니지만 어쨌든 분명히 성능적으로 지티에스가 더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노멀 박스터를 고려를 하신다면 차라리 앞다리 그냥 깡통, 그러니까 출고가 한 구천만 원 정도 하는 거, 그런 깡통 박스터를 사는 게 맞고요. 그냥 어느 정도 옵션 갖춰져 있고 그래도 좀 자세 나오는 걸로 박스터를 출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지티에스를 출고를 해라 라고 설명드리고 싶어요. 아 근데 사실 <laughs> 지티에스 출고하는 것도 이제 신차로는 출고를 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저도 이제 사 점 영을 주문을 했어요. 이 년 전에. 근데 지금 아직도 안 나왔어요. 내년에 뭐 나올까 말까 한다고 하더라고요. 딜러 말 들어보니까. 지금 이제 사실상 지티에스 사 점 영 주문도 받지 않고, 지금 제가 이 년 전에 주문한 것도 내년에 받을지 못 받을지 아직 모르는 상황이에요. 순번이 아마 한 십 번, 이십 번? 예, 그렇게 남았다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티에스 사 점 영을 사냐 이 점 오 지티에스를 사냐의 차이인 것 같은데요. 그거는 취향에 따라 사시면 되겠지만 아무래도 지금 사 점 영 지티에스는 피까지 붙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현실적인 지티에스 대안으로는 지금 이 점 오 지티에스가 가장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이 이 점 오 지티에스 차량이랑 사 점 영 지티에스 차량이랑 차이점 하나 설명 안 드린 게 있는데, 이 이 점 오 지티에스 차량을 스포츠 모드로 바꿨을 때 팝콘이 튀겨지거든요. 사 점 영 차량은 팝콘이 안 튀겨져요. 뭐 환경 규제 이런 것 때문에 안 된다고 하는데 그 부분은 조금 치명적이긴 해요. 팝콘이 튀겨지고 안 튀겨지고의 차이는 굉장히 크거든요. 팝콘 튀겨지는 게 뭐 무조건 빨리 밟고 빨리 밟는다고 해서 튀겨지는 게 아니라 사천 알피엠까지 갔다가 순식간에 알피엠을 뗐을 때 그때 바바바박 하고 또 순식간에 사천 알피엠 근처까지 올렸다가 빠졌을 때 뭐 바바바박 튀기고 이런 느낌인데, 제가 뭐 전문가 <laughs> 리뷰어도 아니고 이론적으로 제가 잘 설명하기가 어렵네요. 이거는 그냥 감각으로 좀 운전을 해보다 보면 튀기는 방법을 잘 알 수 있게 되는데, 어쨌든 사 점 영 차량은 팝콘이 없다. 그 차이는 좀 아쉽더라고요. 저도 지금 아까도 말했지만 사 점 영 주문을 해놨고 사 점 영 나오면 이 차는 팔 것 같은데 팝콘이 튀겨지고 안 튀겨지고의 여부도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카본 핸들 같은 경우도 이 지티에스에서는 공짜 옵션이에요. 카본 들어가는 게 지티에스에서는 공짜 옵션인데 노멀 차량에 이 카본 핸들을 넣으려면 아마 구십만 원인가 백이십만 원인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카본 핸들도 뭐 안 들어간 것보단 낫겠죠. 이거는 뭐 제가 생각할 때 필수까지는 아니지만 감성적으로 봤을 때 지티에스 차량은 공짜 옵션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티에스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그리고 제가 앞에 옵션 부분을 얘기했기 때문에 사실 이제 포르쉐는 다 옵션 넣는 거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꼭 필요한 옵션과 필요하지 않은 옵션들을 뭐 주관적인 기준으로 나눌 수는 있겠지만 대중적으로 봤을 때 지티에스는 웬만한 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별로 많이 넣을 게 없어요. 그래도 제가 생각할 때 이 포르쉐 차량에서 꼭 필요한 옵션은 일단 이거 chrono, 이 chrono 패키지, 이 옵션이 아마 오십만 원인가 칠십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 안에 시계가 지금 빨간색이잖아요. 저게 원래 검은색이거든요. 빨간색으로 바꾸는 데만 오십만 원 정도 들어갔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어쨌든 저 chrono 자체는 이 포르쉐 차량이면 없으면 허전한 그런 느낌, 자세가 나오기 때문에 이 chrono가 없으면 좀 비춥니다. 그래서 요새는 이제 사제로도 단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의자 뒤에 포르쉐 마크 아마 넣는데 칠십만 원 정도 할 거예요. 근데 이 뒤에 마크는 사실 운전자는 알 수 없지만 감성이거든요. 오로지 셀카 찍을 때 요 뒤에 가죽에 포르쉐 문양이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넣는 걸 추천드릴게요. 넣어서 셀카도 찍고 여자친구나 아니면 썸 타는 여자 있을 때 딱 차 태워서 사진 한번 찍게 해주고 그러기에 좋은 옵션인 것 같아서, 예, 요 시트 뒤에 가죽 옵션, 이거는 나중에 사제로도 할 수 없는 옵션이거든요. 그래서 뒤에 가죽 마크가 있는 옵션 있는 차량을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신차 출고는 못한다고 가정하고, 전기차가 아마 이, 삼 년 안에 boxter 버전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그거는 먼 미래 얘기인 것 같고요. 그리고 네, 실내 가죽 옵션, 지금 보시면 제 차가 이제 가죽 옵션이 들어간 차량인데 이 베이지색 가죽 옵션을 넣은 차량인데 이게 아마 옵션 넣는 데가 한 이백만 원인가 삼백만 원 정도 들어갔어요. 근데 그게 지티에스이기 때문에 가죽 옵션 넣는데 이백에서 삼백 정도 들어간 거고, 만약에 노멀 boxter 차량에서 이 실내 가죽 옵션을 넣는다고 하면은 오백만 원이 넘거든요. 가죽 옵션이 있고 없고의 차량은 정말 이 일억이 넘어가는 차량인데 실내가 막 이상한 쇠무로 돼 있고 이러면은 좀 보기가 안 좋아요, 되게. 그래서 가죽 옵션이 이제 실내가 고급지고 저급지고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 가죽 옵션도 무조건 들어가 있는 차량을 선택하는 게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색깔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건 색깔은 개인 취향이겠지만 이 차 같은 경우는 카민 레드 색깔이거든요. 그 빨간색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카민 레드 옵션으로 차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카민 레드하고 일반 레드하고 차이가 많이 심해요. 특히 밤에 볼 때. 카민 레드는 되게 고급스러운, 예, 우아한 빨간색이라면 일반 뭐 가드 레드라고 하나? 일반 빨간색은 뭐 옵션가 차이는 있지만 좀 약간 싸구려틱하더라고요. 그래서 빨간색을 사실 거면 무조건 카민 레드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boxter 하면은 역시 오픈이잖아요. 그리고 박스터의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오픈 top이 열리고 닫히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칠 초? 어쨌든 오픈카 중에서는 상당히 짧은 축에 속하는데 이 속도 차이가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제가 페라리 사팔팔 스파이더를 출고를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페라리 그 hardtop이긴 하지만 그 차도 되게 빨리 열리고 닫히는 편이었는데도 이 박스터에 비하면 되게 느리거든요. 그래서 마침 시동이 걸렸으니까 지금 한번 top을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짧게 열리고 닫히는 거는 되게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배기음은 좀 작습니다. 다른 자연흡기 차량이나 이전 구팔일 박스터에 비해서는 배기음은 작아요. 성능은 훨씬 좋은데 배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예, 결론은 박스터 혹은 박스터 지티에스는 최고의 세컨 카입니다. 이제 보통 스포츠카를 세컨 카로 많이들 두잖아요. 뭐 페라리나 페라리 뭐 사팔팔 스파이더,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랬었고, 우라칸이나 아벤타도르 이런 여러 가지 세컨 카들이 있지만 단연코 저는 이 박스터가 그냥 fun car, second car로서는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데일리 카로서는 절대 비추천하고요. 가격, 성능, 땡 <laughs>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예, 이거 이상의 세컨 카를 찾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결론, 합리적인 최고의 세컨 카. 그게 제가 사 년 동안 박스터 지티에스를 운행하면서 느꼈던 점입니다. 대만족.